지금 우리가 지금 들어와서 깜짝 놀라고 있던 사이트는 알리익스프레스 하나라는 거죠. 6개 사이트 중에서 알리익스프레스 하나가 들어왔는데도 지금 굉장히 큰 공포에 떨고 있잖아요.
네.
근데 알리익스프레스가 알리바바에서 제일 비싼 <laughs> 플랫폼이다.
그렇죠. 중국발 알리바바, 테무, 쉬인 이 기업들이 글로벌에서 보니까요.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검색 엔진 하면 구글 있지 않습니까?
네.
2023년 전 세계 주요 시장 앱 다운로드 수를 보니까요. 거의 전 세계 시장에 테무, 쉬인이 1등, 2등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알리바바도 그렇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테무, 알리바바, 알리익스프레스, 쉬인만 알고 있는데 사실 중국의 강력한 B2B 사이트 있지 않습니까? 1688.com이 곧 한국에 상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지금 1688.com 관련해서 한번 마 교수님이 요건 좀 집중적으로 한번 좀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예, 예. 예, 약간 이거는 뭐 언론에 발표되는 그런 내용들이 지금 너무 파편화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뭐 테무나 알리익스프레스나 뭐 이런 타오바오라든지 얘기들은 많이 나오는데 이게 굉장히 정보들이 좀 혼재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모든 것들의 그 중심축에는 알리바바 그룹이 있고, 그리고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알리바바 그룹, 징동닷컴, 그 다음에 이제 이 핀둬둬라고 불리는 이 3대 축이 아닙니까?
네. 네. 네.
그 3사가 사실 지금 각각 다른 형태로 운영을 하고 있고 비즈니스 모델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한테 지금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부분은 징동닷컴은 어차피 국내 중국 내수에서 지금 직매 구조로 운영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알리바바 그룹과 핀둬둬 그룹 이 두 그룹이 국내에 들어와 있는 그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알리익스프레스하고 테무 이 두 사이트의 모기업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 알리바바 그룹을 특히 좀 더 중점적으로 얘기를 한번 드리고, 특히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내 2월 달로 예정이 되어 있는 1688.com 이 지금 상륙 예정이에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국내 진출을 하게 되면은 알리익스프레스하고 1688.com 두 기업, 두 플랫폼 모두 알리바바에 소속되어 있는 플랫폼이거든요.
네.
두 플랫폼은 완전히 다른 플랫폼인데 그게 또 굉장히 좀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크게 본다 그러면은 먼저 알리바바에 대한 얘기를 한번 먼저 드리고, 그 다음에 핀둬둬 얘기를 좀 드리면서 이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은 어떤 형태로 운영되고 있고 각각 운영하고 있는 이 사이트들이 있습니다. 이 사이트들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국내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렇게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첫 번째는 그래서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흔히 알리바바, 알리바바 그러지만 알리바바닷컴에 여러분이 접속해 보시면은 그거는 B2B 사이트고요. 중국에서 글로벌로 수출을 하는 B2B 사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알리바바닷컴. 그래서 알리바바닷컴에 여러분이 접속을 해 보시면은 알리바바닷컴에는 도매이기 때문에 B2B라는 거는 알리바바가 전 세계에 공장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의 공장이 전 세계에 있는 또 다른 판매자인데 그 주로 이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도매업자죠.
네. 네.
도매업자들한테 상품을 공급하는 사이트가 바로 알리바바닷컴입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겠지만 실질적으로는 그게 구매 단위가 50개, 100개 단위로 넘어가 버려요.
그리고 이제 공장하고 직접 연결을 해주는 그런 사이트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이제 좀 최소 주문 수량 자체가 상당히 조금 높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알리바바닷컴은 중국에서 글로벌로 판매를 하는 B2B 사이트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하나가 이제 1688닷컴인데 1688닷컴은 중국 내의 B2B 사이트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알리바바닷컴에서는 국내 사이트들에 있는 셀러들이 많이 구매도 하고 있고, 또 1688닷컴도 근데 재밌는 거는 오히려 1688닷컴에서 국내에 있는 셀러들이라든지 총판이라든지 아니면은 도매업자들이 가장 많이 구매를 하고 있는 게 사실은 1688닷컴이라는 겁니다.
네.
뭐 중국말로 하면은 그게 1288. <laughs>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중국어 발음하고 알리바바라는 발음을 똑같이 만들어 놓은 거더라고요.
아, 맞네요.
1688이라는 게. 예.
이열산수 우르치팔, 이어의 팔이네.
예.
<laughs>
예. 그래서 그냥 알리바바하고 1688은 똑같은 거다.
네.
다만 1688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 있는 내수 용도로 만들었던 거고, 즉 중국에 있는 내부 공장이나 도매업자들을 또 판매자들한테 연계하는, 판매자들이라는 게 사업자들한테 연계하는 사이트, 그게 1688닷컴이고, 알리바바닷컴은 그게 이제 글로벌에 있는 일반 셀러라든지 도매업자들한테 물건을 공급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세계의 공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글로벌용이냐, 또 중국 내수용이냐.
그렇죠.
근데 중국 내수용에 1688.com이 한국에 들어온다는 거죠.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 시장 안에 훅 들어오는 거네.
그렇죠. 이게 무슨 차이냐면은 알리바바닷컴은 영문으로 되어 있어요.
어?
기본적으로. 영문으로 되어 있고 영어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비즈니스 하기는 좀 편하겠죠.
네.
근데 1688닷컴은 중국 내수 사이트이기 때문에 원래 영어가 제공이 안 돼요. 다 중국어로 돼 있고 판매자들한테 연락해도 중국말로 뭐 서로 문자 메시지 들어가거나 뭐 메일을 보낸다거나 그런 사이트거든요. 근데 그게 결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알리바바닷컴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우리가 카드로도 국내 카드라든지 뭐 마스터카드라든지 그런 글로벌로 쓸 수 있는 카드라면 다 결제가 가능한데, 이 1688닷컴 같은 경우에는 중국 내수 사이트이기 때문에 결제를 할 수가 없어요. 국내에서는. 중국 내에서 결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국내에서는 그 결제를 할 수 있는 그런 또 결제 라인이라든지 네트워크가 없으면은 물건을 구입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을 국내에 들어왔을 때 1688닷컴이 들어온다. 첫 번째는 그런 부분들을 API라고 그러죠. 연동을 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1688닷컴에서 저렴한 가격. 왜 저렴하냐면은 중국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만약에 해외에 나가서 관광지 같은 데 가보시면은 똑같은 물건인데도 외국인들한테는 비싸게 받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또 중국 같은, 예, 마찬가지입니다.
뭐, 그렇죠. 많았죠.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네.
똑같은 물건인데 내수에서 파는 거는 더 저렴해요. 똑같은 물건을 제일 저렴하게 파는 게 1688닷컴입니다. 거기서 약간의 마진을 붙여가지고 알리바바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세계에서 가장 저렴하게 물건을 소싱할 수 있는 그 사이트가 우리가 알고 있는 알리익스프레스라든지 테무가 아니라는 거죠. 물론 테무는 약간 달라요.
예.
그 테무도 얘기 드리겠지만 알리익스프레스가 아니라 1688.com은 알리익스프레스에다가 물건을 공급하는 소매잖아요.
예.
거기는.
예.
1688은 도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1688.com이 들어온다는 거는 다른 의미라는 거는 알리익스프레스는 어차피 거기서 제조업체에서 소매하는 사람 대도매인, 중도매인, 소도매인 이런 식으로도 막 넘어가 버려요.
네.
그래서 국내에서는 싸다 그러는데 그 싸다는 게 그 자체도 마진이 상당히 붙은 상태에서 국내로 넘어오는 거고, 1688.com 같은 경우에는 공장이나 특히 공장보다도 사실은 여기는 대도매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미국, 중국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공장으로 처음에는 1688이 출발했다가 나중에는 거기서 대도매인들, 그 대도매상, 큰 도매상들이 이 제조업체들을 위에 올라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큰 도매상들 중심으로 1688.com 운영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가장 저렴하게 판매할 수 있는 사이트 그 중에 하나가 이제 1688이고 알리바바는 그거보다는 살짝 더 가격이 올라가고 알리익스프레스로 가면 더 올라간다는 거죠. 그리고 1688.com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원래는 한 50개, 100개, 200개 뭐 구매 단위가 올라갈수록 가격이 저렴해지는 그런 형태로 돼 있죠. 그래서 샘플 구매해서 거기서 괜찮으면은 대량으로 사입을 하는 그런 용도로 쓰이는 데가 바로 1688.com이다. 그리고 국내에 있는 여러분들이 쿠팡이라든지 네이버라든지 11번가라든지 지마켓이라든지 거기서 물건을 사입해서 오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1688.com에서 오시는 분들이다. 이 얘기는 그 분들이 마진이 최소한도 한 40에서 50%를 남겨가지고 국내에서 판매하시는 분들인데 1688이 만약 다이렉트로 들어온다? 알리익스프레스랑은 그 데미지 자체가 틀린 거죠. 그래서 직접적으로 지금 국내에서 셀러 하시는 분들이 가장 공포에 떨고 있는 거는 알리익스프레스가 아니라 1688이 넘어오게 될 경우에는 그 뿌리 자체가 완전히 무너져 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무서운 점이 바로 그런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이거죠. 온라인 도매상이 직접 들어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구매 대행을 통해서 한국에서 이제 이걸 갖다 딜리버리 팔았는데 이게 규모가 큰 중국 사이트에서 지금 국내 domestic 전용의 가격 경쟁도 센 그게 이제 한국에 상륙해서 훅 들어오면 이제 이게 채널도 간소화되고 그만큼 빨라지지만은 가격 더 저렴해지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영향이 이제 구매 대행 많은 기업들이
그렇죠. 국내에 이제 사실 국내에서 물건을 구입할 때 셀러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일단은 위탁 판매하시는 분들이거든요.
힘들어지겠네요. 네.
이분들은 아예 구매를 안 해요. 그냥 무조건 상품을 갖다 긁어요. 긁어가지고 어디서 긁냐 하면은 그게 국내 사이트가 도매꾹이라는 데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도매매라든지 도매신이라든지 그런 국내 그 도매 사이트가 있어요. 온라인 도매 사이트가 있고 거기서 물건을 대량으로 긁어가지고 그냥 사이트에서 주소만 긁든지 페이지를 갖다 통째로 긁어서 그거를 쿠팡이나 11번가나 네이버에다가 올려가지고 마진을 갖다 박하게 받고 거기서 이제 물건을 판매를 대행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주문이 들어오게 되면은 배송은 거기 도매 사이트에서, 도매매 같은 도매 사이트에서 배송을 나가버리는 거기 때문에 국내 아마 100만 명 중에 셀러 중에서 한 거의 7, 80만 명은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아, 예,
대부분은 그런 도매 사이트에서 물건을 사진을 긁거나 아니면 사이트에 있는 상품 설명을 긁어가지고 거기서 가격만 만약에 뭐 내가 뭐 티셔츠인데 10,000원에 거기서 판매한다, 11,000원, 12,000원 뭐 그런 식으로 마진을 붙여가지고 그냥 올리고 거기서 판매가 되면은 다시 주문은 원래 도매 사이트에 있는 원래 물건을 갖고 있는 그분들이 배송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렇죠.
위탁 판매라는 거잖아요.
예,
그 두 번째 유형이 그리고 이제 소싱인데, 소싱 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688이라든지 그런 사이트에서 타오바오라든지 그런 사이트에서 물건을 직접 가지고 와서 판매하시는 분들, 그게 이제 두 번째 형태고요. 세 번째 형태가 이제 제조업 쪽으로 넘어가는데 공장하고 직접 연결해가지고 자기 브랜드를 만드는 거죠. 내 이름을 만들어가지고 내 이름으로 브랜드를 만들어서 판매하시는 분이라든지 내가 스펙을 줘가지고 물건을 제조해서 중국에서 만들어가지고 넘어오신다든지.
예,
근데 그런 제조는 10%도 안 되겠죠. 거의 90%에 해당하는 분들은 1688.com 같은 데서 물건을 가지고 와서 마진 붙여서 판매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근데 그 판매하시는 분들이 국내에는 도매매, 도매꾸 그런 데에서 판매를 했던 대형 셀러들인데 그런 대형 셀러들의 원조가 나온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거꾸로 말하면은 셀러가 아니라 그 셀러들한테 물건을 공급했던 국내에 있는 그런 사이트들부터 초토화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는 넘어올 때는 그런 얘기는 안 하겠죠. 제가 지금 저기 판매 관계자한테 확인해 보면은 1688.com이 들어오는 거는 그거는 국내를 초토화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국내에서 API 같은 거 연동해서 여태까지는 결제가 안 됐던 부분들을 국내 카드라든지 아니면은 뭐 카카오페이라든지 네이버페이라든지 그런 걸로 결제를 편하게 해주고, 중국말로 여태까지 주문했었고, 그리고 이제 그 부분들을 배송할 때도 불편한 부분이 많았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편하게 해주겠다. 그래서 우리는 직접적으로 뭐 택배라든지 물류라든지 그런 걸 하는 걸 원하지 않고 국내에 있는 판매자들한테 훨씬 더 저렴하게 물건을 공급해주기 위해서 한국에 진출하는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왜냐하면 알리 같은 경우에는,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아까 6개 사이트가 있다 그랬는데 지금 2개 말씀드렸습니다. 알리바바, 그 다음에 알리익스프레스, 그 다음에 1688.com. 그 외에도 C2C 사이트가 있는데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알리익스프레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오픈마켓이 있어요. 타오바오라는 오픈마켓. 그 타오바오라는 오픈마켓은 중국 내수용 오픈마켓이고요. 알리익스프레스는 글로벌 고객들을 위한 오픈마켓이에요. 재밌죠? 그러니까 알리바바는 똑같은 사이트를 만들어 놓고 하나는 국내용, 하나는 내수용 이렇게 해서 운영을 갖다 하고 있는 거고요.
네,
지금 우리가 지금 들어와서 깜짝 놀라고 있던 사이트는 알리익스프레스 하나라는 거죠. 6개 사이트 중에서 알리익스프레스 하나가 들어왔는데도 지금 굉장히 큰 공포에 떨고 있잖아요.
네,
근데 알리익스프레스가 알리바바에서 제일 <laughs> 비싼 그런 플랫폼이다.
그렇죠.
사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금 떨고 있는데 그 원조격인 1688.com이 다이렉트로 들어온다.
그 문제가 하나가 좀 심각하게 얘기하는 부분들이고요. 또 하나, 그 알리익스프레스하고 형제격인 타오바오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제가 지난 방송에서 저는 타오바오에서 쇼핑한다 그랬죠. 타오바오에서 쇼핑하면은 뭐 한 달, 3개월에 한 번씩 옷을 갖다 20번씩 사면은 한 2,000원, 3,000원에 뭐 드레스 같은 것도 아동복 같은 것도 뭐 수십 벌 사가지고 제가 이제 분기별로 쇼핑한다 그랬는데 뭐 보통은 한 3주에서 4주 걸려요, 배송받는 데까지.
네.
근데 중국 내수 사이트라는 거죠. 타오바오 사이트도. 그 타오바오 사이트에서 3주, 4주가 걸려서 물건을 받는데 가격이 알리익스프레스보다도 훨씬 싸요. 그렇기 때문에 타오바오 사이트에서 불편함을 감수하고 중국말로 돼 있는 사이트를 뒤져가면서 파파고로 번역을 하면서까지 거기서 구매를 갖다 하고 있는데, 지금 얘기 드렸던 이 1688.com이 들어오고 아마 조금 있으면은 타오바오닷컴도 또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 사이트들은 서로 각각 운영 체제가 달라요. 다. CEO도 틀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서 경쟁을 해요. 알리바바 그룹 안에서도 하나하나 사이트들이 서로 경쟁 관계에 있기 때문에 한국 시장 괜찮다?
네.
서로 상대방이 죽든 말든 공격을 하는 겁니다. 이를테면은 쿠팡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PB 부서가 따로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마켓 그로스, 아니, 로켓 그로스 부서가 따로 있고, 로켓 배송 부서가 따로 있잖아요. 서로 다 내부적으로는 경쟁 관계예요.
그렇죠.
협업을 하지 않습니다. 똑같습니다. 이 알리바바에 있는 6개의 사이트들이 전부 경쟁 관계에 있기 때문에 지금 서로 한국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굉장히 지금 칼을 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그래서 B2B 사이트로 불리는 1688.com과 알리바바닷컴이 있고, C2C. C2C라는 거는 이거는 customer to customer잖아요. 이 C2C, 즉 우리는 알리바바를 B2C라 그러는데 B2C가 아닙니다. 엄밀하게 말하면은 알리바바, 알리익스프레스는 B2C가 아니라 C2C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판매자와 구매자를 연결해주는 사이트라는 거죠. C2C, 타오바오도 마찬가지로 C2C고요. B2B는 그래서 1688과 알리바바밖에 없다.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알리익스프레스는 B2C가 아니라 C2C다. 판매자와 구매자를 연결해주는 사이트다. 타오바오도 마찬가지로 C2C입니다. 그러면 B2C가 없냐? B2C가 있어요. 마지막으로 B2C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티몰이라는 게 있고요. 또 하나는 주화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는 B2C예요. 우리가 흔히 알리바바에서 그 11번가 광군제, 11절 광군제가 들어갈 때 가장 매출이 많이 나오는 게 바로 티몰이거든요. B2C 사이트입니다. 여기에는 뭐 애플, 삼성전자, 뭐 유니레버라든지 화장품 업체들 다 들어가 있고, 예, 그래서 거기서 이제 기업들이 직접 소비자한테 판매되는 게 그게 바로 티몰이라는 겁니다.
다 들었죠.
티몰. 그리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기 이 중에 11월 10일 날 광군절 할 때 몇 년 전만 해도 1일 했지만 요즘 뭐 일주일 10일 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매출 규모가 최근에 뭐 100조 원 넘었다는 게 여기 아닙니까?
넘었죠. 맞습니다. 근데 이게 재밌는 거는 광군절 매출은 티몰을 중심으로 하되 온라인과 오프라인 매출을 다 합쳐버려요.
예, 어, 음, 네, 네,
알리바바 같은 경우에는 신유통이라 그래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이걸 옴니채널처럼 연결해 놨거든요. 즉 거기에는 한 200개에 달하는 그 허마선생이 있고, 그 다음에 티몰 스토어가 있어요. 2만 개가 넘게 있는 티몰 스토어, 우리나라 말로 편의점 같은 거죠. 그리고 백화점이나 마트들이 한 거의 200개가 넘게 있는데, 그 수만 개의 오프라인 매장들을 쇼룸으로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상품을 보고 11월 1일부터 11월 11일까지 예약 판매를 갖다가 하고 마지막에 결제 누르면은 거기서 봤던 상품들을 알리바바 사이트에서 다 배송을 갖다 해주는 거죠. 그래서 하루 매출이 알리바바의 11월 11일 발표된 매출이 100조거든요. 작년에 99.9조였었어요. 2023, 22년도에 99.9조였었고요. 하루 매출이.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무슨 뭐 쿠팡이라든지 뭐 네이버라든지 뭐 1년 1년 매출이 뭐 30조네 뭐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 진짜 그게 알리바바의 하루 매출이라는 거죠. 우리나라에 있는 주요 이커머스 기업에 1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팔았다는 그 매출이 알리바바 그룹의 하루 매출입니다. 징동까지 하면은
그렇죠. 광군절에 하면은 뭐 그냥 전 세계에서 다 준비했다 들어오니까요.
맞습니다.
그리고 뭐 허마센싱도 그렇고 다 매장에서 뭐 자동차까지도 팔고 자동차를 벽에 붙여놓고 판 것도 있고 고기도 양 생고기를 갖다 이벤트도 하면서 이게 엄청 크죠.
그렇죠. 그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정확하게 말하면은 매출이 아니라 거래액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알리바바라는 그룹은 직접적으로 직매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알리바바 사이트에서 이 판매자와 구매자들을 연결해서 판매가 되는 거래액이 알리바바 전체 사이트와 온오프라인 합쳐서 하루에 100조, 그 다음에 징동닷컴이라든지 그 나머지 그룹들 그 매출이 또 하루에 또 100조가 나옵니다.
거래액이죠. 음, 맞아요.
그래서 중국에서 매년 11월 11일 날 하루에 결제되는 금액, 물론 기간은 10일이지만 하루에 결제되는 금액이 200조예요.
그렇죠.
우리나라 작년 이커머스 전체 매출이 208조, 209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조심해야 될 거는 우리나라가 뭐 글로벌에서 5대 이커머스 경제 대국이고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그 어마어마하다고 생각했던 매출이 중국의 이커머스 기업들의 하루 매출밖에 안 된다. 그러면은 지금 저도 강의할 때라든지 예전에 컨설팅할 때 그 얘기를 했었거든요. 내부적으로 아무리 싸워봤자 중국이 진짜 맘만 먹고 한자 여기 한 번만 밀어붙이면은 정말 우리나라에 살아남을 기업들이 있을까?
음,
정말 엄청나게 지금 무서운 얘기거든요.
예.
1초에 하루에 60억 건의 배송을 해요. 여기는 하루에 60억 건의 배송을 하고 초당 한 45만 건의 주문이 몰려드는 거예요. 알리바바에는. 그 어마어마한 그 인프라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배송이라든지 인공지능을 통해서 그거를 불과 한 10분 이내에 60억 건, 40만 건 1초에 들어오는, 1초에 45만 건 주문 들어오는 것들을 전부 다 그거를 가장 최적의 경로로 계산해내는.
음, 23년 3월. 그렇죠.
그게 사실은 알리바바가 갖고 있는 굉장히 큰 강점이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싸기 때문에 뭐 진짜 뭐 대량으로 인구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알리바바가 무서운 게 아니라 이커머스에서는 오히려 글로벌에서 가장 앞서가 나가고 있는 그런 플랫폼도 갖고 있고 솔루션을 갖고 있는 게 알리바바라는 게 무섭다는 거죠.
예. 저 알리바바 이렇게 설명해 주신 대로 6개 관련돼 있지만은 거래대금은 엄청 많지만 매출 규모는 2023년 3월 결산에 한 160조 원 나왔더라고요.
맞습니다.
그전에는 100조 원 전하다 뭐 얘기 중에 찡동닷컴도 매출 규모는 뭐 알리바바에 비해서 진짜 뭐 3분의 1, 4분의 1밖에 안 됐지만은 그렇죠.
거래액 자체는 거래액. 예.
근데 거래액도 그렇죠. 매출도 작았죠.